부산 퍼스널 트레이너 김기웅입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들 힘들어하시고 또 밖에 못 나가시죠. 마찬가지 헬스장에도 잘 못 가시는데 제가 오늘 사이드 런지라는 동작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집에서도 할 수 있고 이 동작에 대한 자세 교정을 확실히 이해하시고 나서 헬스장 가셔서 무게를 들고 운동하신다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사이드 런지라고 하면은 다리를 넓게 벌려요. 우리가 일반 런지는 앞을 바라보는 상태에서 뒷발 무릎을 내려가는 거죠. 이 사이드 런지는 측면으로 체중을 실어서 내려가는 동작. 우리가 이제 스피드 스케이팅 선수들을 보면은 좌우로 밀면서 나아가는 이 동작들이 있죠. 그 동작을 우리가 이제 운동하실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동작으로 변형을 해서 사이드 런지 동작을 하시는 거예요. 이때 내려가실 때 발목과 무릎과 골반이 일직선이 되어야 되고요. 자, 다리를 어깨 넓이 2배 정도 벌렸죠. 자, 여기서 체중을 실었을 때 발목과 무릎과 골반이 일직선상에 있어야 돼요. 근데 이 동작을 하는 분들 대부분 실수하는 동작들을 보면은 엉덩이만 옆으로 빼서 상체를 가지 않은 상태에서 엉덩이만 이렇게 가다 보니까 무릎이 앞으로 나아간다라든지 상체가 기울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몸 전체를 완전하게 체중을 실어서 엉덩이 쪽에 힘을 완전하게 실어서 앉을 수 있으셔야 돼요. 측면에서 보여드리면은 허리는 곧게 세워 있는데 약간은 앞으로 기울이면서 체중을 완전 엉덩이 쪽에 실어서 발 뒤꿈치에 힘을 주시면서 눌러주시는 거죠. 이때 허벅지가 바닥과 평행이 될 수 있게끔 이렇게 하다 보면은 다 안 앉아져요. 무릎과 엉덩이를 고정을 하지만 엉덩이만 뒤로 쭉 빼서 눌러 앉으셔야 돼요. 완전하게 앉은 상태에서 동작이 좌우로 왔다 갔다. 이때도 움직이실 때 보면은 좌우로 움직이실 때 이 머리 높이를 잘 보시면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가는 게 아니라 머리의 높이를 유지한 상태에서 그대로 좌우로 왔다 갔다 반대발을 완전하게 뻗어주시고 체중이 이 왼발의 힘이 다 실려 있어요. 지금 보면 거의 7대3, 8대2의 비율로 움직임이 만들어지죠. 이렇게 내려갈 때 호흡을 들이마시고 후 들이마시고 들이마시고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는 동작. 그리고 제자리에서 up down이 만들어질 수 있게 체중을 한쪽으로 실어서 여기에서 위아래로 오른쪽 엉덩이에 체중을 실어서 up down이 만들어지는 동작. 이렇게 하면은 한 발에 체중을 완전하게 싣고 동작을 하는 거기 때문에 한 6개, 7개만 하더라도 혈액이 막 공급이 되면서 얼얼한 느낌이 들 수가 있어요. 이런 동작들은 집에서도 할 수 있고 또 헬스장 가서도 무게를 쥐고도 할 수 있거든요. 스쿼트나 런지 이런 동작들만 많이 하다 보니까 사이드 런지나 크로스 런지 변형되어 있는 상태에서 동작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을 많이 느끼세요. 운동하실 때 조금 더 다양한 동작들을 통해서 응용해 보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